리얼격투 스트리트 파이터.
자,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박일주 선수 대 이종현 선수. 박일주 선수는 나이가 34살이고요.
아, 네.
이종현 선수는 지금 22살입니다. 아, 무릎은 안 됩니다.
네.
아, 하나하나씩 사이 좋게.
자, 로우 킥 좋고요.
좋습니다.
자, 양 선수, 아, 로우 킥 좋고요.
로우 킥 좋아요.
로우 킥. 자, 양 선수를 서로 로우 킥을 주고, 자, 양 선수를 서로 로우 킥을 주고받고 있어요.
로우 킥 좋아요.
처음부터 어떻게 보십니까?
아, 지금 아주 괜찮습니다. 로우 킥 1라운드 때는 로우 킥으로 해서 그 어떻게 보면 스텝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네. 네, 아, 로우 킥 좋고요.
그렇죠.
원투.
잘 들어갔어요.
아, 좋습니다. 아, 이번에 로우 킥 원투 스트레이트 콤비네이션.
아, 네.
아, 묵직한, 아, 좋습니다. 묵직한 로우 킥에 이은 원투 스트레이트.
아,
젊은 게 좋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그 박일주 선수는 마라톤 출신이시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취미가 마라톤이기 때문에 나이가 있지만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체력에서 뭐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자, 양 선수 팽팽한 초반 1라운드 로우 킥. 자, 양 선수 로우 킥 좋아 보이고요.
여태까지 경기 중에서 가장 깔끔한 경기들을 하는 두 선수입니다.
아, 그죠? 좀 양 선수들, 예, 그런 면이 있어요. 좀 깔끔한 경기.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전통적인 어떤 투기 종목의 그 유리한 그 무술들이기 때문에.
네, 자, 잠시 5강 갈게요. 아, 스트레이트 좋았고요.
아,
아, 박일주 선수 이번에 멋진 레프트 잽.
네, 좋았고요. 근데 전혀 이종현 선수도 흐트러지지 않고 바로 클린치를 했어요.
네. 어떻게 보면, 아, 지금 이번 라운드에서 제일 멋진 프리미티였던, 원투.
그렇죠.
다시 기세를 잡고 있는 이종현 선수.
이종현 선수 나이가 어리지만 좀 노련미가 돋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일주 선수
좋았고요. 자, 라스트 30초.
30초, 30초 남았습니다. 자, 30초는 얼마 짧죠?
아, 로우 킥 양선수 원투 스트레이트.
그렇죠. 아주 전투력이 비슷해요. 50대 50이에요.
자, 또 제가 좋아하는 난타전 시작하고 자, 또 제가 좋아하는 난타전 시작하고 있습니다.
50대 50이에요. 로우 킥을 때리면 펀치로 가고, 펀치가 때리면 로우 킥으로 가고.
아, 좋습니다. 네. 로우 킥 원투 스트레이트.
그렇죠.
아, 계속 나갑니다. 펀치. 원투 스트레이트.
좋아요.
자, 제가 좋아하는 또 난타전 시작됐습니다.
아, 네.
난타전.
아주 깔끔한 난타전입니다. 그렇죠.
라스트 10초.
아주 멋있게 경기를 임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5, 4, 3, 2, 1.
아, 너무나 깔끔한 1라운드 경기였어요.
자, 1라운드 끝이 났습니다.
자, 야, 펀치를 잡아. 네가 펀치는 펀치랑 훨씬 더 세거든. 알았어?
진짜 생각하던 대로 다 잘하고 있습니다.
다 위빙 해봐.
호흡 조절하고 절대 밀리지 마라.
펀치가 나가면
상대방도 당황했으니까 조심하고 계속 밀리지 마라. 2라운드 한번 지켜보십시오.
아, 아주 힘이 느껴지죠?
좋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제2라운드. 양 선수 자세도 좋고요.
스타일 면이라든지 어떤 펀치, 그 다음에 아주 비슷해요.
아, 좋죠. 아, 좋습니다.
그렇죠.
아, 좋습니다.
좋아요. 매너들도 아주 좋습니다.
좋은데요. 이 인천무비체육관의 네, 박일주 선수는 지금 이종현 선수의 저 콤비네이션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좋아.
뒤돌려차기.
세상 그 예상외로 두 선수 다 깔끔한 경기.
네.
그래도 박일주 선수 나이보다도 어떤 멋진 경기를 보이는 이런 투지가 멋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박일주 선수 계속 로우 킥. 자, 프론트 킥이 복부 네, 장렬했는데요.
이제 2라운드부터는 작전과 전술에 좋아요.
이번에 스트레이트. 좋아요, 좋아요.
두 선수 아주 좋아요.
자, 홍대 산타팀의 이종현 선수 계속되는 콤비네이션 플레이.
아, 작전 잘 세우고 있어요.
네, 자, 인천무비체육관의 박일주 선수.
인천 무비체육관의 박일주 선수는요.
네, 스트레이트. 아, 원투 좋고요. 아, 그러나 킥.
아, 그렇죠. 아, 연속적으로 좀 밀리고 있는데
자, 어떻게 보면 좀 박일주 선수 살짝 밀리고 있는 기색이 보입니다.
괜찮습니다. 투지 사나입니다.
좋습니다. 레프트. 자, 난타전에 돌입하고 있는 양 선수.
아, 이건 젊은 친구들의 어떠한 그
아, 이번에 레프트 한 방.
다소 박일주 선수가
자, 박일주 선수는 좀 저돌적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라스트 30초. 자, 양 선수 좀 지쳐 보이는데요.
아, 지금 그 이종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시선에서
양 선수 시간이 없어요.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 라운드. 야, 양 선수 적극적.
아, 두 선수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런 경기를 펼쳐줘야 됩니다.
자, 양 선수 라스트 10초.
아, 네네. 시야가 좋아요.
5, 4, 3, 2.
5초입니다. 5초. 보여주세요. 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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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경기 끝이 났습니다. 아, 양 선수 멋진 투지를 보여줬습니다.
아주 멋있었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박수를 받아야 돼요.
이긴 것 같아요?
네,
아, 좋았어. 자, 공격을 공격을 하는데 다리를 잡으면 주의를 줘야지.
많은 유효타를 서로 주고받았는데 과연 바로 누구의 손을 들을지.
다음 공격 못하게 다리를 다 잡아버리는 몇 번씩.
자, 첫 번째 경기를 가져가는 팀이 좀 유리한 고지에 올라가는데, 자, 호원대 산타팀이냐 아니면 인천 무비 체육관의 박일주
나가.
네, 실패가 날 것 같아요.
선수냐. 아, 그렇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호원대 산타팀의 이종현 선수.
너무나 깔끔한 경기를 펼쳤던 그 두 선수죠.
서로 비슷한 공격 스타일을 보인 띠동갑의 두 선수. 경기 초반 박일주 선수의 적극적인 공격에 페이스를 찾지 못했던 이종현 선수. 하지만 1라운드 중반 이후 멋진 킥과 펀치로 경기를 주도하며 완승을 거두었다.
1라운드 때 이제 좀 몸이 안 풀렸는데 2라운드 때 어느 정도 풀린 것 같아서 잘 생각했어요. 맞을 때는 안 아픈데 경기 끝나고 나면 아픈 것 같아요. 어머니한테 전화해줘.
예, 제가 주먹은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주먹에서 더 많이 딸린 그런 경향을 또 보이는 것도 같고,
좋은 경험이야. 이거 뭐 이기면 좋은 거고. 근데 네가 최선을 다했잖아. 다 했어. 잘했어. 잘했어. 상대편 선수 나도 잘하는 것 같아. 잘하고 얘도 나름대로 좀 잘했다고 본다.
뭐 생각했던 것보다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히려 <laughs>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